그동안 거래를 하며 살았습니다. 그럴싸한 명분, 사랑이란 이름으로 내가 준 사랑은 받은 것에 대한 지불의 대가였고, 줄 사랑 역시 받을 것에 대한 미래의 투자일지도 모를 일입니다. 애태우며 속앓이 했던 것들이 집착과 소유욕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. 사그락거리며 불어오는 이 상큼한 바람이 보석처럼 오묘하게 빛나는 밤하늘의 별들과 아름다운 갖가지의 꽃들, 새들의 노랫소리, 아무런 대가 없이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임을, 일방적인 사랑, 그 사랑임을 이제야 알게 되어 고백합니다.